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트립콤파니입니다. 이번 비디오에서는 동남아시아 많은 나라들의 제 나름대로 여행 점수를 매겨볼 거예요. 아주 주관적인 제 점수고요. 각 나라에 진짜 일부터 백까지 모든 것을 고려했다기보다는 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한 거니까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가 있어요. 제 점수예요. 일단은 어, 시작하기 전에 그래프에 대해서 먼저 설명할게요. 여러 가지 게임들에서 능력치 비교할 때 다각형 그래프를 많이 쓰더라고요. 저도 제 나름대로 육각형 항목을 만들어 봤는데요. 자연, 도시, 유적, 음식, 그리고 접근성과 안정성입니다. 앞에 네 개의 항목 이름들이 직관적이라서 이해하기 쉬울 텐데 안정성과 접근성이 뭐냐? 접근성은 외국인이 그 나라에 가서 얼마나 여행하기 쉽도록 정비가 잘 되어 있냐, 그리고 한국에서 가기 쉽냐, 이거를 따진 거고, 안정성은 뭐 치안이나 체제 안정 이런 거를 고려한 건데 어느 정도의 뭐 소매치기나 택시요금 사기나 이런 거는 점수에서 제외했어요. 사람이 너무 모이는 장소들은 다 공통적으로 그러니까 뭐 단순한 소매치기나 이런 거를 넣어버리면은 전부 다 점수를 낮게 줄 수밖에 없어서 모든 나라가 한국 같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안정성은 경범죄보다는 중범죄 혹은 어, 국가 자체의 체제 안정, 뭐 시위나 데모나 쿠데타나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점수를 산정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? 먼저 태국입니다. 동남아시아에서 최고의 여행 강국, 제일 벅찬 육각형에 가깝죠. 일단은 방콕이라는 최고의 여행도시 육 점, 그리고 엄청난 여행 강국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막대한 여행 인프라, 한국에서도 직항 노선이 많아 접근성도 육 점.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게 직항 노선이 좀 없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 돌아올 거예요. 태국 음식 유명하죠. 당연히 육 점. 여기까지는 이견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근데 나머지 어? 이거 왜 오 점이야? 제 나름대로 설명을 해보자면요. 안정도, 자연, 유적 오 점. 일단은 정치적으로 좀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분위기예요. 시위도 많이 나고, 거기다가 말레이 쪽 접경지대 남부는 음, 꽤 위험하죠. 테러가 많이 나고 이천십팔 년에는 그 테러가 방콕에서도 일어났습니다. 이거는 단순히 불만이 아니라 뭐 민족 문제도 섞여 있고 종교 문제도 섞여 있는 거라 쉽사리 해결되지가 않는 그런 불만이에요. 그리고 또, 어, 태국 자체 정치도 약간은 불안한 편이고요. 일단은 지금 국왕이 라마 십 세가 인망을 너무너무 잃어버렸잖아요. 그것 때문에 작년에 시위도 엄청나게 크게 나고, 또 그 전에, 지금은 좀 오래됐지만 십 년, 이십 년 전에는 그 총리가 쫓겨난 것 때문에 방콕 시내 쇼핑몰이 불에 타기도 했죠. 그리고 이 그 왕에 대한 불만이라는 게 당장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공화국의 국가 수반들은 뭐 미국 대통령 뭐 불만 많아도 길어봐야 팔 년이면 끝나고 한국은 오 년이죠. 근데 태국 왕은, 왕은 죽기 전까지는 계속 왕이니까 불만이 어, 당분간 끝날 수가 없는 그런 구조예요. 뭐 이런 요소, 요소 때문에 안정성에 어, 일 점 감점이 들어가서 오 점입니다. 진짜 막 생활이나 여행 자체가 위험한 건 아니고 실제로 태국을 여행하기에는 그런, 어, 체제 불안 이런 게 없다면은 굉장히 안전한 나라라는 점. 그리고 자연, 아, 태국에는 정말 많은 자연 요소들이 있어요. 북쪽에 치앙마이, 치앙라이 쪽에는 예쁜 산들이 있고, 중부에는 평원도 있고, 그 남쪽에 가면은 또 해안선도 길어서 예쁜 해변도 많죠. 푸켓, 피피, 끄라비, 코사무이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이 만능에 가까운 태국 자연인데 왜 오 점이냐? 저는 정말 태국의 자연은 다양해서 좋지만 어느 한 분야에서 툭 튀어나온 뭔가가 없어서 조금 아쉬워요. 다 있지만 전반적인 generalist지만 스페셜리스트는 아닌 그런 느낌? 바다 같은 경우에는 필리핀 바다가 동남아시아 최고고, 산 같은 경우에도 뭐 인도네시아 가면 화산도 있고, 베트남 북서부의 산지가 더 험하고 거긴 눈도 내리고 이러니까 태국도 충분히 예쁘지만 여기가 동남아시아에서 최고냐? 하면 한 발짝 물러나야 되는 그런 느낌이죠. 제가 높게 쳐주는 부분이 다른 곳에서는 잘 볼 수 없는 희소성이기에 태국의 자연은 아쉽지만 오 점입니다. 유적도 비슷하긴 해요. 어, 방콕의 에메랄드 사원, 왓프라깨우, 그리고 짜오프라야 강변의 왓아룬, 왓포 정말 예쁘죠. 거기다 수코타이나 아유타야의 역사도시도 있고. 근데 이것도, 어, 마찬가지로 좀 임팩트가 딸린다고 해야 되나? 방콕의 많은 사원들은 도시와 정말 잘 어울리고 예쁘고, 그 외 태국 전역에 유산, 그 유적들이 곳곳 퍼져 있지만은 하, 임팩트가 약간 아쉬워서 이것도 오 점입니다. 이거 와 미쳤다, 이거 보러 그 멀리서 비행기 타고 태국까지 와야 돼 하는 그런 임팩트. 네, 그래서 태국 육 점 육 점 육 점 오 점 오 점 오 점 해서 총점 삼십삼 점입니다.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. 베트남입니다. 일단 자연과 접근성 점수가 만점이네요. 치안과 음식은 그보다는 약간 낮지만 그래도 굉장히 우수한 오 점, 도시와 유적은 보통에 가까운 사 점입니다. 어? 야, 태국의 자연이 오 점인데 어떻게 베트남의 자연이 육 점이지? 태국의 모든 영토가 열대라면은 베트남 북부는 온대에 걸치는 기후예요. 그래서, 그래서 태국보다 더 다양한 풍경이 나타나죠. 북부 하롱베이에서 중부의 다낭까지 바다는 우리가 아는 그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. 푸른색. 나짱을 지나 푸꾸옥까지 내려가면은 진짜 열대 투명한 바다가 나오죠. 산, 사파로 대표되는 산지는 치앙마이, 치앙라이보다 더 험하고요. 인도차이나 최고봉인 판시판이 여기에 있으니까 겨울에 눈이 내리기도 하고요. 또 막상 가면은 뭐 엄청나게 웅장하지 않아서 약간 실망한다지만 무이네 같은 사구도 있고, 태국과 스펙트럼 자체는 비슷하지만 더 다양하고 더 극적이기에 저는 베트남에 육 점을 주었습니다. 또 접근성 역시 두 가지 측면에서 좋습니다. 일단 한국에서 가까워서 여행하기 편한 점, 베트남과 한국은 인연이 깊기에, 관계가 좀 깊기에 북부, 중부, 남부 어디나 한국에서 직항이 통하고요. 거기다가 한국 사람이 많이 가서 정보도 많죠. 접근성 역시 육 점입니다. 안정도는 오 점이에요. 어, 강력한 공산주의 국가인 베트남의 체제 안정도는 꽤 좋은 편인데요. 근데 호치민이 그 동남아시아 많은 여행지 중에서도 그 경범죄로 워낙 유명해서 아쉽지만 웬만하면 경범죄는 안 넣으려고 했는데 정도가 있어야죠. 그래서 안정성에서 오 점입니다. 그리고 음식 오 점. 베트남 음식이 되게 맛있는데요. 태국보다 다양성 측면에서 약간 모자란 느낌이라서 일 점을 덜 줬습니다. 충분히 맛있지만 좀 먹다 보면은 먹는 것만 먹게 된다 이런 느낌? 일단 국민 소득이 많이 안 올라온 상태라서 그래서 맛있는 음식이 많지만 최적화가 안 된 것 같다고 해야 되나? 왜 한국도 그 구십 년대, 이천 년대 초반에 그 외식 문화가 엄청나게 성장했잖아요. 나라에 돈이 많아졌으니까. 그 전에 한식이랑 이후에 한식이랑은 느낌이 되게 다른 것 같은데 베트남 아직 그 전에 머물러 있는 느낌? 베트남의 유적과 도시 역시 사 점입니다. 베트남도 베트남의 도시여행 역시 좋았지만은 일단은 그 경제 규모가 아직 덜 올라왔으니까 정말 핵심 구역 일부분을 제외하면은 아, 되게 좀 돌아, 놀기, 돌아다니기 애매하다고 해야 되나? 베트남 여행하면은 뭐 도시보다는 자연 쪽이 더 인상 깊었던 기억이 나요. 유적도 자연에 비하면은 약간 곁다리 느낌이 있어서 사 점을 주었습니다. 다음 그래프입니다. 안정도는 일 점, 근데 자연과 접근성이 육 점, 음식과 유적과 도시는 평균 점수 삼, 삼, 사를 받은 이 그래프. 네, 바로 필리핀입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항목 일 점, 안정도. 아마 다들 예상은 하셨을걸요. <laughs> 여기는 솔직히 좀 무서워요. 총기도 흔할 뿐더러 어, 더 큰 문제가 셋업 범죄죠. 관광객을 타겟으로 아마 그 범죄를 계획한다고 해서 셋업. 이게 뭐 어디는 위험하고 이 어디는 안전하다 이게 아니라 공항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안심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엄청나게 큰 리스크 아닐까 싶어요. 거기다가 그 남부 민다나오 섬 쪽은 아예 외교부 흑색 경보가 내려져 있기도 하고 워낙 테러나 그런 게 잦아가지고 진짜 일 점 이상 주기는 힘들고요. <laughs> 소매치기야 그냥 털리면 그만이지만은 그 국가의 부패한 공권력이랑 얽혀가지고 뭐가 된다는 게 휴양 여행에서 그게 얼마나 큰 리스크예요.
유적과 음식은 삼 점입니다. 일단은 스페인 관련 유적이 되게 많은데요. 뭐 성창이나 성당이나 주거지 그런 거 나쁘지만 않지만 고평가하기도 좀 애매한, 여행 간 김에 보는 거지 어, 스페인 유적 보러 필리핀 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기도 하고, 필리핀 음식은 막상 가서 먹어보면은 나쁘지 않아요. 고기 요리도 많고 간도 세고 해가지고 나쁘지는 않은데 하, 좀 이것 역시 임팩트가 모자라다고 해야 되겠죠. 여러분이 아는 필리핀 음식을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. 베트남이랑 태국이랑은 우리나라 딱 진짜 베트남, 태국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라도 아는 음식들이 있잖아요. 베트남의 쌀국수, 태국의 팟타이, 똠양꿍. 근데 필리핀 하면 생각나는 음식? 음. 사람들이 여행을 그렇게 많이 가는데 음식이 안 알려진 거를 생각하면은 그 필리핀 음식에 삼 점을 준 이유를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거라 생각해요. 도시 마닐라 뭐 나쁘지 않죠. 쇼핑몰 많고 사 점. 필리핀의 가장 큰 장점, 자연입니다. 바다. 바다가 동남아시아 최고예요. 접근성도 짱 좋습니다. 예쁜 바다에 쉽게 쉽게 갈 수 있어요. 일단 한국이랑 가깝고 관광 상품 개발 잘 돼 있고 일 년 내내 대륙이랑 멀리 떨어진 섬나라에서 바다 온난하고 망그로브 많아서 수중 깔끔하고 최고죠. 아, 산도 높은 게 꽤 있는데 그렇게 메이저하지는 않고요. 산을 제외하더라도 바다 원툴로 육 점을 받아낼 수 있을 정도로 필리핀의 바다는 매력적입니다. 그렇게 필리핀의 점수 총점은 이십 점입니다. 관광과 아, 바다와 접근성 원투펀치로 얻어낸 점수예요. 그래프가 조금 찌그러진 다이아몬드처럼 생겼네요. 개인적으로 말레이시아는 저는 굉장히 저평가되고 덜 알려진 여행지라고 생각해요. 일단 바다, 코타키나발루를 제외하고도 예쁜 바다가 많죠. 휴양지. 거기다 산도 많고, 하지만 국토 전체가 더 많이, 태국보다 더 많이 남쪽으로 있어서 완전 전체가 열대에 있다는 점 아쉬워서 오 점입니다. 또 인도네시아처럼 화산 관광 이런 게 좀 활성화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, 안정도랑 도시 둘 다 역시 높은 점수를 받았고요. 동남아시아에서 싱가포르, 브루나이 제외하면 가장 소득이 높은 나라. 그리고 쿠알라룸푸르는 일단 엄청나게 큰 대도시에, 이 쿠알라룸푸르의 호텔은 경제력이 말레이시아보다 좀 더 낮은 태국의 방콕보다 더 싸요. 혹 저렴한 가성비 호캉스로는 물가가 많이 오른 태국보다 더 좋은 도시, 바로 쿠알라룸푸르입니다. 상대적으로 낮은 거는 접근성이랑 유적입니다. 그 일단 이 말레이 반도 동네 자체가 옛날부터 그 커다란 중앙집권 국가를 건설하기에는 좀 많이 불리한 지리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었어요. 워낙 정글이고 열대고 그래서 웅장한 유적을 만들기가 쉽지 않은 동네죠.
페낭이나 말라카의 그 식민지 시대 건축이 예쁘긴 한데 그것만으로는 아쉬워서 삼 점입니다. 접근성은 뭐 좀 알려진 게 덜하죠. 서양 사람들이면 모르겠어요. 그쪽 사람들 루트는 모르겠는데 한국 사람들에게는 아직 좀 덜 알려진 그런 느낌? 그리고 거리도 조금 멀고요. 태국보다 여섯 시간. 하, 방콕보다 한 시간 더 가면 여섯 시간. 조금 멉니다. 점수가 상대적으로 저조한 이 그래프는 캄보디아입니다. 조그만 육각형의 한쪽 유적만 육 점으로 삐죽 솟아나와 있죠. 유적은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앙코르와트, 세계 삼 대 불교 유적. 어, 천년 전에 인도차이나 반도를 호령하던 커다란 나라 크메르의 중심지기에 그 캄보디아에는 그 크메르 시기의 유적이 되게 많아요. 그 유적은 그 유니크함 덕분에 육 점을 받았고요. 일단 도시 일 점, 캄보디아 경제력 굉장히 낮습니다. 수도인 프놈펜도 아마 정말 정말 그 도시 여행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할 정도로 작아요. 일 점 이상의 점수를 주기는 힘들었고요. 이 도시랑 그 접근성, 음식 이 점 이렇게 낮은 게 어떻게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세 가지 다 나라가 어느 정도 경제력이 되고 영향력이 있어야 올라오는 그런 점수들인데, 이 동네가 그 크메르 제국이 멸망한 이후로는 그냥 주변에 동네 북에 가까웠거든요. 프랑스 이전에는 태국이랑 베트남 사이에 끼어가지고 샌드위치였고, 프랑스랑 인도차이나 식민지 시절에도 그 프랑스의 여-, 투자는 투자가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은 어쨌든 베트남 쪽에 쏠려가지고 캄보디아는 그냥 좀 변방 이런 느낌. 프랑스가 물러난 다음에는 막장 정권, 크메르 루주, 학-, 대학살, 그 다음에 뭐 내전 이런 게 끊이지 않아가지고 나라 자체에 뭘 역량을 기르기가 애매한 그런 동네여서 점수가 높아질래야 높아질 수 없는 그런 환경. 그래도 안정도는 사 점이에요. 나라 자체가 충돌의 여지 그런 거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. 자연을 삼 점을 줄까 사 점을 줄까 고민했는데 동남아시아 바다와 만나고 있긴 하지만 해안선이 굉장히 좁아요. 거기다가 그 베트남의 남부의 보석 같은 섬 푸꾸옥은 캄보디아에서 가까운데 베트남이 뺏어갔고요. 그래서 캄보디아 최고의 휴양지인 시아누크빌, 바다가 예쁘지 않죠. 깨끗하지 않아요. 그래도 뭐 바다가 있고 정글도 있고 평원도 있고 해서 사 점입니다. 삼 점? 사 점? 사 점.
그 다음은 아, 조그만 육각형이네요. 튀어나온 부위가 없어요. 캄보디아와 비슷한 도시여행 제로, 자연 삼 점, 보통, 안정도 보통이지만 조금 높음, 접근성 낮음, 음식, 유적 삼 점 삼 점, 보통에서 약간 낮음. 네, 바로 라오스입니다. 안정도는 캄보디아랑 비슷해요. 불교 국가고 좀 뭐 분란의 요소가 별로 없고, 요리, 미얀마, 어, 라오스랑 태국은 그 민족적으로 되게 가까운 관계인데 태국의 환경이 좀 더 다양하고 태국이 돈이 더 많잖아요. 라오스의 음식, 아, 태, 태국만큼 높게 올라오지 못했습니다. 바다가 없으니까 해산물 아예 없고, 큰 평야가 없으니까 농사 짓는 것도 한정적이고, 뭐 이래저래 좀, 좀 발전도가 덜한 산간지방 느낌이 팍팍 나는, 자연도 바다가 없으니까 아쉽지만 삼 점. 라오스, 라오스의 위치 자체가 큰 일을 도모하기에는 좋지 않은 그런 지역이잖아요. 그래서 태국이 잘 나가고, 그 전에 크메르가 잘 나가고, 미얀마가 잘 나갈 때 라오스는 좀 애매했어요. 그 지역에 한 번쯤이라도 좀 지역을 휩쓴 패권국의 위치를 차지하지 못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커다란 유적 애매해서 삼 점입니다. 총점은 십육 점. 조금 많이 저조한 점수네요. 아마 감성 지표를 따로 만들었으면은 점수가 더 올라갔을지도요. 그 한국 미디어에서 노출 많이 되고 배낭여행 그 뽕맛이 있는 곳으로 떠올랐으니까. 자, 그 다음, 오, 이 그래프도 굉장히 친해요. 안정도 만점, 도시 만점, 접근성 만점, 음식은 오 점. 근데 유적이랑 자연은 굉장히 낮은 일 점 이 점. 네, 싱가포르입니다. 말레이 반도 남쪽 끝에 쬐끄만 도시국가죠. 되게 쬐끄만 나라인데 점수가 높아요. 육 점짜리 항목이 세 개나 있고 그 버금가는 오 점 하나. 이것만 해도, 어, 이십삼, 캄보디아 라오스보다 높습니다. 여기다 삼 점을 더하면 이십육 점으로 그 큰 말레이시아와 거의 똑같은 점수를 받았고요. 베트남보다 약간 낮죠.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일단 싱가포르는 정말 매력 넘치는 도시예요. 조금 비싸긴 한데 동남아시아 이만한 도시 없죠. 좀 삐까뜨는데 해봐야 방콕, 경제력으로 따지자면 방콕보다 훨씬 더 잘 나가는 그런 데고, 서양 세력이, 서양 제국이 가져온 유적 자체에는 저는 크게 높은 점수를 주기 힘들지만은 그 문화의 결합이란 측면에서는 저는 높은 점수를 주는데요. 싱가포르 도시는 그런 면에서 육 점을 받았습니다. 놀기 좋고 할 거 많고 인프라 좋고, 거기다 뭐 딸려오는 안정도, 싱가포르는 안정도가 너무 높아서 문제가 되죠. 아예 뭐 너무 높다 못해서 껌까지 시내에서 파는 게 금지돼 있으니까. <laughs> 접근성도 조금 멀긴 한데 워낙, 어, 아시아 금융 중심지다 보니까 가는 편도 많고, 여기보다 더 먼 지역, 예를 들어 호주를 갈 때 중화 경유지로 많이 활용되다 보니까 그 먼 거리에 비해서 실제로 여행하는 접근성은 훨씬 낮은 것 같아요. 또 안에 정보도 잘 돼 있고 영어도 잘 통하고. 음식, 일단은 그 제가 <laughs> 느끼는 거는요, 돈이 많은 동네 음식이면은 기본적으로 맛있어요. 그 뭐냐 돈값에 맞는 음식점들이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. 그 영국의 로컬 음식 자체는 맛없는 게 되게 많지만 영, 그 영국의 핵심인 런던에는 세계 여러 요리를 파는 레스토랑이 진짜 즐비한 그런 것처럼 싱가포르도 그런 면에서 되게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텐데 일 점을 깎은 이유는 역사의 요리가 짧다라는 점에서 일 점을 깎아서 오 점입니다. 유적, 유적 일 점을 준 이유는 뭐 딱히 설명할 게 있을까 싶네요. 이 쬐끄만 도시에 왜 자연을 이 점이나 줬냐? 이 점이면 라오스랑 일 점밖에 차이 안 나는데. 일단 그 싱가포르 자체 섬 되게 작지만은 도시의 그 녹지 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. 공공 녹지 비율이 사십팔 퍼센트라고 해요. 거기다 botanic garden 이런 거는 동남아시아 어딜 가든 간에 찾아볼 수 없는 싱가포르의 유니크한 그런 거죠. 별명이 가든 시티일 정도로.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도시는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. 진짜 개발 안 해서 자연 친화가 아니라 개발할 만큼 했는데도 자연 친화적인 그런 거. 산, 평원 이런 진짜 압도적인 대자연에 비하면 아쉽지만 그래도 완전 일 점을 줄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 점을 줬습니다. 자, 이번 비디오의 마지막입니다. 이것도 필리핀 못지않게 그래프가 좀 특이하죠. 필리핀이 자연과 접근성에서 육 점을 받아나와서 이렇게 툭 튀어나왔다면은 이 그래프는 자연과 유적으로 튀어나와서 이렇게 튀어나온 모양입니다. 도시와 안정도, 접근성, 음식 전부 낮은 점수를 받았고요. 네, 바로 미얀마입니다. 자, 자연 육 점, 미얀마의 지리를 볼게요. 베트남 설명할 때 인도차이나 최고봉 판시판이 베트남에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여기는 미얀마의 북부는 인도차이나 반도가 아니라 히말라야 그 자체에 접해요. 판시판의 높이가 삼천 미터를 조금 넘는데 미얀마 최고봉인 카카보라지는 높이가 거의 육천 미터에 달합니다. 한라산 그 세 개를 쌓아놔야 미얀마 최고봉이랑 높이가 비슷해지는 거예요. 좀 더 낮은 산맥도 나라의 서쪽, 북쪽, 동쪽에 크게 둘러져 있고 거기다 남쪽 바다는 엄청나게 해안선이 길기도 하고요. 안다만해, 즉 버마해랑 벵골만에 접한 바다. 베트남만큼 극적입니다. 여기는 진짜 육 점을 줘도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따가 다른 데서 그 점수를 다 까먹긴 하지만. 그리고 유적도 육 점이에요. 그 양곤에 있는 커다란 황금 불탑인 쉐다곤 파고다는 방콕의 왓프라깨오, 와다룬, 왓포 이런 거랑 비결될 만하고 그 두 개가 퉁쳐서 미얀마랑 태국의 그 유적이 동점이 된다고 쳐요. 하지만 미얀마에는 바간이 있습니다. 역사도시 바간. 평원에 엄청나게 많은 사원들이 깔려있는데 여기 진짜 미쳤어요. 어, 한국에서 거기까지 가려면은 직항이 없으니까 거의 뭐 환승 이런 거 합쳐가지고 열 시간 이렇게 가야 될 텐데 이거 하나만 보러 여기 가도 후회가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유적. 이거 하나만으로 육 점을 줄만 합니다. 미얀마의 앙코르와트랑 비교될 만하고요. 역시 세계 삼 대 불교 유적 중 하나입니다. 나머지 미얀마 경제력이 되게 낮기 때문에 음식, 도시 이 두 개가 이 점을 받았고요. 어느 정도 기본 경제력이 돼야 음식 문화가 발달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얀마 지디피는 말레이시아 육분의 일이 안 되고 베트남의 절반도 안 돼요. 음식 문화가 아직 뭐 제대로 활성화될 그게 안 되는 거죠. 접근성과 안정도 최하입니다. 일단 접근성. 그 제가 미얀마 자연을 되게 예찬을 했는데 갈 방법이 없어요. 개발이 여행 상품 개발이 안 돼 있어요. 그 좋은 자연들이 있는데 여행 상품으로 개발을 안 해서 써먹을 수 없다는 점. <laughs> 네, 접근성에 일 점을 줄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안정도 역시 최하의 점입니다. 필리핀이랑 똑같네요. 근데 여기는 필리핀보다 어, 좀 더 극적으로 안 좋아요. 필리핀은 일단 뭐 나라 꼴은 갖추고 있는데 그 부정부패가 심하고 범죄가 심해가지고 치안 점수가 낮다면은 여기는 그 나라 안정 자체가 안 되어 있는 그런 거. 이천이십일 년에 미얀마 쿠데타, 수도인 양곤에서조차 시민들이 진짜 엄청 죽었죠. 거기다가 악명 높은 그 마약 재배, 골든 트라이앵글의 잔재, 그리고 끝나지 않은 중앙의 버마족이랑 국경의 소수민족 사이의 갈등. 좀 미얀마가 제대로 그 경제력 같은 게 올라와서 여행 상품 개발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참 아쉽네요. 잠재력은 진짜 어마어마한데. 자, 오늘 일단은 제가 준비한, 제가 매겨볼 점수는 여기까지고요. 왜 인도네시아가 없냐? 진짜 잘 몰라서 다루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뭐 제대로 가본 게 있어야 거기다가 뭐 평가를 하거나 말거나 하죠. 아, 네, 진짜 이렇게 끝이에요. 지금 이거는 이 주관적인 점수는 스물아홉 살의 트립콤파니가 매긴 점수고요. 글쎄요, 나중에 십 년 뒤에 서른아홉 살에 세계를 더 많이 돌아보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점수를 매기게 될지 궁금하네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콩닥.